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주가가 급등했을 때 그 상승이 진짜인지를 판단하기 위한 방법입니다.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이야말로 진짜 상승 신호입니다. 만약 급등했지만 거래량이 없는 경우 그 상승세는 쉽게 꺾일 수 있습니다.
디앤디파마텍의 주가는 최근 이십만 천오백 원에서 시작하여 다음날 이십만 오천 원으로 상승했습니다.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체크해야 합니다. 과거 사례를 보면 거래량이 급증하며 상승한 경우는 종종 실질적인 상승세로 이어졌습니다.
다음은 삼현입니다. 삼현은 최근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 상승이 거래량과 함께 했는지 여부가 중요합니다. 유통 주식수가 적은 만큼 거래량이 적다면 이 상승이 조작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.
결론적으로 급등 후에 거래량이 없다면 추격 매수는 매우 위험합니다. 진정한 상승 신호를 확인한 후에 매수 결정을 내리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시장의 흐름을 잘 보시고 신중하게 판단하시길 바랍니다.